오산롯데캐슬스카이파크 거래 가능한 월세 시세 바로 보겠습니다. 26평형은 3천에 100만원, 30평은 3천에 110만원, 34평형은 3천에 120만원부터 거래 가능합니다. 여유로운 주거환경을 누릴 수 있는 오산롯데캐슬스카이파크, 입주 지정기간은 1월 31일부터 3월 31일입니다. 대단지 프리미엄은 물론 아름다운 조경과 다채로운 커뮤니티, 퍼펙트 입지까지 뒷받침하고 있어 문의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첫 입주 궁금하신 매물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그럼 입지 포인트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대중교통으로는 1호선 오산역을 이용할 수 있고 오산역 환승센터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차로 이동할 때도 1번 국도나 경부 고속도로 오산 IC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이며 원당에서 동탄2 신도시 도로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주변 인프라 보겠습니다. 오산 롯데캐슬 스카이파크에서 롯데마트까지는 자차로 10분 거리이고 외에도 이마트나 오산 한국병원, 오산시청 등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또한 단지 내 대형 상가에도 다양한 편의시설이 입점 예정이며 인근으로도 상가가 입주 예정에 있습니다. 다음은 자연환경도 보겠습니다. 마등산으로 둘러싸인 숲세권 입지이고 단지 앞 수변공원으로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은 힐링 단지입니다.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원당초등학교가 단지에서 도보 5분 거리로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하고 중학교, 고등학교도 모두 가깝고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24년 갑진년 용의 기운을 받아 모든 일이 잘 풀리고 모든 일에 행운이 함께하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